시장에 피가 낭자할 때 매수하는 역발상 투자법, 존템플턴 넝마주 투자법 10가지. 1. 비관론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가 매수의 최적기이며 낙관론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가 매도의 최적기다. 템플턴은 투자에서 다수와 반대의 길을 걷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시장이 비관적일 때 좋은 투자 기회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으므로 이 시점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2. 다른 이들이 낙담해 매도할 때 매수하고 탐욕스럽게 매수할 때 매도하기 위해서는 강인한 정신력이 필요하다. 투자에서만큼은 감정에 휘둘리는 대신 냉철한 판단을 유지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성공적인 투자 성과를 위해 필수적인 태도입니다. 3. 투자에서 가장 위험한 네 가지 단어는 이번에는 다르다이다. 템플턴은 역사에서 반복되는 패턴을 무시하고 현재 상황이 특별하다는 믿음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경고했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이 과거의 교훈을 잊지 말고 끊임없이 분석과 고민을 해야 함을 말합니다. 4. 장기적으로 주식시장 인덱스는 주당 순이익의 장기적 상승 추세를 중심으로 변동한다. 이는 주식시장의 기본적인 흐름이 기업의 실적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나타내며 단기적인 변동성보다는 기업의 성장 가능성을 보아야 한다는 지혜를 제공합니다. 5. 약세장은 언제나 일시적이다. 템플턴은 비즈니스 사이클의 흐름을 이해하고 잠재적인 회복을 신뢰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이는 투자자가 어려운 시기에 더욱 인내심을 가지고 시장에 남아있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6. 주식 매수 적기는 단기 보유자들이 매도를 멈출 때이며 주식 매도 적기는 단기 보유자들이 매수를 멈출 때이다. 템플턴은 시장의 단기적인 움직임에 의존하지 말고 장기적인 투자 관점을 유지하라고 강조합니다. 이는 가격 변동의 태도를 유연하게 가져야 함을 뜻합니다. 7. 군중과 다르게 행동하지 않고는 훌륭한 성과를 올릴 수 없다. 다수의 의견에 따라 행동하기보다는 자신의 분석을 기반으로 독립적인 결정을 내리는 것이 성과를 높이는 데 있어 핵심적이라고 하였습니다. 8. 여러분이 다른 이들과 동일한 증권을 매수한다면 그 다른 이들과 동일한 결과를 얻게 될 것이다. 이는 차별화된 투자 접근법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즉, 남들과 같은 선택이나 방법을 취하지 않는 것이 성공을 가져다 줄 열쇠라고 지적합니다. 9. 투자는 자신에게 맞는 분야에서 하라. 템플턴은 자신의 전문성과 신념이 반영된 투자 전략이 성공으로 이어진다고 믿었습니다. 다른 누군가의 전략을 무작정 따르기보다는 자신만의 틀과 신념이 반영된 투자 결정을 지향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10. 모두가 비관적으로 생각할 때 헐값에 주식을 매수해 모두가 낙관적으로 생각할 때 주식을 팔아라. 이는 그의 투자 원칙의 핵심으로 시장의 감정이 반영된 주가 변동을 잘 활용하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비관론 속에서 기회를 찾는 것이 진정한 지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존 템플턴의 찐투자 전략은 상세보기 링크를 참조하세요.